이번 챕터에서는 프로젝트에 대한 전체 흐름을 한번 확인을 해 볼 거고요. 그 흐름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실습을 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최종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클라이언트다 라고 한 쪽에서 서버로 통신을 하면 앱이다 라고 한 쪽으로 연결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router다 라고 하는 쪽으로 연결해주고, 그리고 컨트롤러, 컨트롤러에서 사용자가 화면에 보여지는 기능을 요청한다 라고 하면 view단으로 연결을 해서 view에 대한 결과를 사용자한테 보내줄 거고요. 사용자가 만약에 데이터를 요청을 한다 라고 하면 서비스로 연결을 하고 서비스에서 디에이오, 디에이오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사용자한테 보내주는 역할을 만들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우선적으로는 router다 라고 하는 거 사용을 해보고 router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router다 라고 하는 건 경로를 연결하는 다리다. 사용자 요청 시 유알엘만 연결해주는 역할로 구분을 지어서 만들 거예요. 이전에는 우리가 앱이다 라고 하는 걸 통해서 앱에서 사용자에 대한 경로를 받아서 그 경로로 연결을 시켜줬죠. 이제는 router라는 기능이 앱에서 했던 경로 연결하는 걸 대신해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프로젝트에 대한 단위를 조금 조금 조그맣게 기능별로 쪼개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router를 사용을 할 때 미들웨어다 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게 됐는데, 미들웨어는 특정 기능을 대체해서 사용할 때 쓰는 게 미들웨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해주는 기능이다. router까지의 흐름을 보게 되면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하면 서버에 전송이 되겠죠. 그때 최초로 앱이다 라고 한 쪽에서 받아줬었죠. 그리고 앱이다 라고 하는 걸 미들웨어로 등록을 해서 router가 앱에 대한 기능을 대신 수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router를 미들웨어로 등록을 하게 되면 사용자가 요청한 경로는 router에서 이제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사용자가 화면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view단으로 연결을 하고 view에서 사용자한테 응답해주는 코드까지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Visual Code를 열어주고 프로젝트를 하나 새롭게 만들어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이엑스 공삼이다 라고 해서 프로젝트 하나 생성을 해주시고요. 이어서 이전에 설치를 했던 Express다 라고 하는 것과 이제이에스와 Supervisor다 라고 하는 것 역시도 동일하게 설치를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설치를 진행을 할 때는 해당하는 프로젝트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엑스 공삼으로 이동. 설치를 할 때는 엔피엠을 이용을 해서 설치할 수 있겠죠. npm install express save.
두 번째로 supervisor다 라고 하는 것도 설치 진행할게요. Npm install supervisor. 마지막으로 이제이에스다 라고 하는 것까지 설치합시다. 이엑스 공삼이다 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 앱 공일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앱 공일 점 제이에스. 기본적인 서버 연동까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Const express. 이제는 express다 라고 하는 게 router라는 기능을 대신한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express에 대한 모듈을 갖고 올게요. Require express app express. View단 연결해 줘야 되겠죠. app 점 set views, 현재 위치에 있는 views로 연결하겠다. app 점 set view engine, 엔진으로는 이제이에스를 사용하겠다. app 점 get 슬래시로 연결이 되면 해당하는 함수를 실행해 주세요. index 페이지를 사용자한테 보내주겠습니다. app 점 listen 삼천 번 포트로 열어줄 거고 해당하는 내용이 실행이 되면 로그를 찍어주세요. 이전과 다르게 views로 연결해주는 경로는 현재 위치에 있는 views라는 폴더에서 찾아주세요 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엑스 공삼이다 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 우클릭하고 new 폴더를 선택을 하고 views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views라는 폴더에다가 index로 연결을 할 거니까 index 점 이제이에스 파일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우클릭 new file, 내용은 index로만 넣어 줄게요. 서버를 구동을 해야 되겠죠. 서버를 구동을 할 때 우리는 supervisor다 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하니까 supervisor app 공일 엔터. 실행을 하면 삼천 번 포트로 서버가 연동된다. 서버가 잘 구동이 되고요. 서버가 구동이 되면 웹브라우저 열어서 localhost의 삼천에 슬래시 엔터 치면 index로 연결 잘 되겠죠. 이번에는 router다 라고 하는 걸 등록을 해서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사용할 때는 지금같이 앱을 통해서 경로를 설정을 했는데 이제는 이 경로 설정을 하는 걸 router한테 위임해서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nst router express router. 그래서 express다 라고 한 쪽에 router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router를 가지고 오고요. 그 router를 앱 대신해서 사용하겠다라고 미들웨어로 등록을 해줘야 돼요. app 점 use use라는 기능이 미들웨어를 등록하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슬래시로 연결이 된다면 router로 연결해 주세요. 그래서 해당하는 경로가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router가 실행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전에 사용을 했던 app 점 get이다 라고 하는 기능은 주석으로 묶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router한테 경로로 들어오는 걸 모두 다 위임을 했으니 router를 통해서 경로 설정을 해줄 수 있어요. 똑같이 get, 내용은 동일해요. 슬래시로 연결이 되면 request와 response 해당하는 연결은 res render index. 결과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은 앱을 통해서 연결할 거냐 또는 router한테 위임을 해서 router를 이용할 거냐, 이 차이가 전부 다예요. 어렵진 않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웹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하면 되겠죠? 에프 오 번 눌러서 새로 고침. 연결까지 잘 이루어지네요. 이번에는 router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const router 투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express를 통해서 router를 받아오고 그리고 그 router를 등록해 줘야 되겠죠? app 점 use를 통해서 멤버로 들어오게 되면 router 투로 연결해라. 그러면 슬래시로 연결이 되면 router로 연결을 해줘서 이 내용이 실행이 되는 거고요. 슬래시의 멤버로 연결이 되면 router 투로 연결해라. 그럼 아래쪽에다가 router 투라고 만들어줘야 되겠죠? router 투 점 get 멤버의 리스트 똑같이 req, res send로 바로 보냅시다.
웹브라우저를 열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과 같이 슬래시로 연결이 이루어진다 라고 한다면 라우터로 연결해라 라고 했으니까 라우터에 대한 기능이 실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로 설정은 슬래시 멤버라고 들어오면 라우터 투로 연결해라. 그러면 슬래시의 멤버로 통신하면 되겠죠. 그러면 멤버라고 작성을 하게 되면 라우터 투로 연결해라 라고 했으니까 라우터 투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근데 라우터 투에서 또 뭘 썼어요? 리스트라는 경로를 또 추가를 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경로에 연락을 하려면 멤버의 리스트로 연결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멤버 다음에 리스트까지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엔터. 확인을 하면 지금과 같이 멤버의 리스트 경로로 요청했습니다. 지금과 같이 라우터다라고 하는 건 여러 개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따로따로 설정한 이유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웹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 회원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연결해야 되는 거고, 게시판을 연결하겠다라고 하면 또 다른 쪽으로 연결해야 되고, 각각의 경로들을 따로따로 만들 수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